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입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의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으니 그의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르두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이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하여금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의 향년이 백칠십오 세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의 아들들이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족속 소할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라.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가 거기 장사되니라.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사라의 여종 애굽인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아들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고 이스마엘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 이름과 그 세대대로 이와 같으니라. 이스마엘의 장자는 느바욧이요 그 다음은 게달과 앗브엘과 밉삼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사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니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열두 지도자들이었더라. 이스마엘은 향년이 백삼십칠 세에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땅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이제 간단하게 족보가 나오면서 한 세대가 정돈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하였다. 그두라, 그두라라는 이름은 향료라는 뜻으로 아마도 이 향료 무역과 관련 있는 아라비아계로 추정됩니다. 아라비아계라는 것은 가나안 땅에서 동쪽으로, 그러니까 모압과 암몬 땅 지나서 더 동쪽에 있는 그런 땅을 봅니다. 근데 이제 아라비아 사막이죠. 그 동네가. 모압과 암몬 동쪽은 그야말로 사람이 거의 살지 않는 사막입니다. 그러나 그 동네에 아마 유목민으로 그렇게 다니던 사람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 후처를 맞이하였는데 아들을 지금 줄줄이 낳았습니다. 근데 이 아들들을 그러면 아브라함이 후처를 맞이한 이 시점이, 그러니까 이삭 낳은 게 백 세 때니까 백 살이 훨씬 넘어서, 근데 또 어, 이삭이 나이가 지금 사십에 결혼을 했으니까 그럼 이제 백사십 세 지나서 지금 이 후처가 자녀를 여섯 명 낳았다. 이렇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풍성한 생명의 복을 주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잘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언약의 자손을 낳아야 되는 그 사명을 가지고 있는데 그 사명의 아들은 이삭입니다. 근데 이삭 낳기 전에도 이 불안한 마음으로 불신앙으로 자기가 이집트 여자 하갈을 맞이하는 바람에 이스마엘이라는 다른 아들이 또 태어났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시 후처를 맞이해서 여러 아들을 낳았다. 이건 조금 잘한 것은 아닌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아들들을 낳아가지고 그 다음에 오 절부터 상속할 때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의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 하갈하고 이스마엘 쫓아낼 때도 그때 그렇게 진통을 겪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을 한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을 복주고 싶어서 그랬느냐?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실수를 하였지만 그 실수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공의의 하나님이 아니다라는 소리를 듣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 그에게도 복을 한 덩이 떼준 것이지 그게 결코 잘한 건 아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산을 주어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처 그두라, 그두라의 자손들에게도 다 재산을 떼준 거죠. 그러면 아이고 아브라함이 복을 받아가지고 많이 부자가 됐지만 그렇게 여섯 사람이 한 몫씩 떼주면은 줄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으로 만드셨기 때문에 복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퍼줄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퍼주는 게 옳았느냐? 퍼주는 것이 옳았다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보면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쪽 땅으로 가게 하였더라.
아브라함이 예전에 롯과 재산 때문에 다툼이 있었을 때에 롯, 네가 떠나가라. 그래서 네가 좋은 땅을 차지하면 나는 반대로 가겠다. 왜? 다툼을 피하자. 다툼을 피하기 위해서 그렇게 재산을 떠나보내는 그런 일을 겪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후처의 이 자손들이 많이 있지만 그들에게도 재산을 주어가지고 너네 어머니의 땅으로 가라. 요단 동편에 더 모압과 암몬 동편에 있는 너네 어머니의 고향으로 다 떠나라. 대신에 내가 각각을 다 충분한 재산을 주겠다 해가지고 떠나보냅니다. 왜? 하나님의 언약의 자손 이삭과 다툼이 있으면 당연히 이 여섯 명이 이기지요. 그러니까 재산을 주어서 떠나보냈습니다. 그럼 이삭 받을 재산이 줄어드는 거 아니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창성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건 상관없다 하고 떠나보낸 거지요. 근데 아브라함의 향년 백칠십오 세라. 그래가지고 아브라함의 장례를 지낼 때에 구 절에 보니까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에브론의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다. 아브라함이 생전에 사라의 묘지로 금, 아니, 그 값을 주고 산 땅입니다. 값을 주고 산 묘지이지요. 거기에 함께 장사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한동안 이 막벨라 굴에 장사를 지냅니다. 야곱, 야곱도 이 막벨라 굴을 가족의 묘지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라, 라헬과 어, 라헬은 길 가다가 죽었기 때문에 그 베들레헴에서 장사를 지내고, 레아는 이 막벨라 굴에 조상으로부터 내려오는 굴에 장사를 지냈습니다. 어찌 보면 야곱은 라헬을 사랑하고 라헬을 사랑하여서 요셉과 베냐민에게 더 많은 사랑을 주고 요셉에게 장자의 권한도 물려주고 이렇게 했지만, 실제로 야곱의 사랑을 얻기 위해서 온갖 애를 썼던 레아도 정식 부인으로서 이 같은 막벨라 굴에 장사 지낼 수 있는 가족의 자격을 준 것이지요. 어쨌든 이렇게 막벨라 굴을 값을 지불하고 그것도 초비싼 값을 줬지만 그렇게 주고 가족의 묘지로 땅을 가졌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다라고 나오는데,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생전에 좌로나 우로나 행하여 보라, 이 땅을 다 내게 주리라. 그 다음에 자손을 바다의 모래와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하겠다라고 그렇게 언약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실제로 가진 땅은 이 막벨라 굴밖에 없고, 실제로 자손이라고는 여기 지금 이삭과 이스마엘과 그리고 후처에게서 난 자손들, 후처에게서 난 자손들은 언약의 자손이니까 아니니까 뺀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두 명밖에 없는데 하늘의 별이 두 개밖에 없는 것도 아니고 지금 언약이 이루어진 것을 자기는 실제로 보지 못하였습니다. 실제로 보지 못하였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언약을 준 것, 우리는 지금 그 언약, 복의 근원이 되고 자손들이 별과 같이 많아지게 되고 이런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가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확장될 것이고 각 나라와 족속과 민족과 방언에서 수많은 무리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복을 받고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것을 우리는 지금은 알 수 있죠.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것을 보지 못하고 언약이 이루어진 것을 보지 못하고 이 땅의 생명을 다했습니다. 그러면 아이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도수표를 남발하셨습니까? 그랬을까요? 아니죠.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의로 여기시고 믿음의 조상을 삼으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지금 아브라함은 언약이 다 이루어져 가는 것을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는 것을 보고 아마 기뻐하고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늙고 기운이 다하여 장사 지내는데 이삭과 이스마엘, 이스마엘이 떠난 줄 알았더니 여기 와서 같이 장사를 지냅니다. 어찌 보면 이스마엘은 그야말로 어, 물 한 자루 지고 쫓겨난 상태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을 주시고 너 살려줄게 하니까 이 지금 후처의 자손들보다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인정을 한 아들이지요. 그래서 아마 함께 장사를 지내러 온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스마엘도 또한 이삭과 다툼을 피하기 위해서 멀리 떠나가게 되는데, 그런데 보니까 열두 지도자들이었더라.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마엘의 자손들도 열두 족속을 이루는 큰 민족을 이루었고, 그 다음에 일백삼십칠 세까지 장수하였고, 그래서 기운이 다하여 십칠 절에 보니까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백성에게로 돌아갔고 이랬습니다. 왜? 아브라함의 언약 백성은 이삭을 통하여 난 자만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이스마엘은 죽었을 때에 자기 백성으로 돌아갔고, 아마 그 어머니 이집트 사람 하갈, 그래서 자기 백성으로 돌아갔고는 그 다른 민족으로 돌아간 것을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앞 술까지 이르러, 그 위치가 이제 가나안 땅 남쪽에서, 가나안 땅 남쪽에서 이집트 사이의 땅으로 보입니다. 지금 뭐 이 지명이 정확하게 땅에 남아있고 이런 것은 아니지만 대략 하윌라, 애굽 앞 술 이런 것으로 보면 그 가나안 땅 남쪽에서 이집트로 통하는 그쪽에 살고, 아브라함의 후처의 자손들은 가나안 땅 동쪽 저 멀리로 살고, 서로 겹치는 걸 피하고 다툼을 피하는 것이지요. 근데 아브라함의 후처 그두라의 자손들하고는 뭐 큰 문제가 없는데, 근데 이스마엘의 자손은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라고 나옵니다. 맞은편에 거주하였더라. 맞은편이라는 얘기가 한편으로는 그러니까 길 건너라는, 내가 있는 곳의 반대편이라는 뜻도 있지만 또 맞은편이라는 것은 대적하여라는 뜻도 있는 단어입니다. 대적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에게 복을 주시고 너 민족을 이룰 텐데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니 사람들이 이스마엘을 때리고 이스마엘도 사람들을 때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어찌 보면 이스마엘은 그 지역에 살면서 그야말로 서로 대항해서 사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후처의 자손과 이스마엘 자손들로 나뉘게 되는데 언약 자손은 이삭뿐입니다. 근데 이삭은 지금 리브가와 결혼하고 이 가족밖에 없죠. 물론 둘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이미 아브라함의 그 한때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 가족이 벌써 이삭 태어나기 전에 벌써 천 명이 넘는 가족이 함께 사는 족장이었는데 그는 브엘세바를 기점으로 해서 그 근처에 살고 있었고, 그보다 남쪽 이집트 쪽에서는 이스마엘의 자손들이 살게 되었고, 그리고 요단 동편 저쪽으로는 이제 후처의 자손들이 살게 되었고, 이렇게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약 자손은 역시 이삭의 후손들밖에 없죠. 아브라함의 장막에서 살고 있던 이백십칠 번째 텐트에 사는 사람 아무 의미 없습니다. 오직 언약의 자손인 이삭의 자손, 그리고 그 이후에는 또 야곱과 에서와 그 이후로 이어지는 그런 족보가 이어지게 됩니다. 어쨌든 지금 아브라함의 자손이 이삭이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가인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약속의 자손들을 더 압도하여 많은 수를 이루고 더 많은 힘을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은 셋의 자손들, 또 노아 이후에는 셈의 자손들을 통해서 하나하나 이어졌던 것처럼 우리가 지금은 부산의 기독교 인구가 영 점 팔 퍼센트라고 그럽니다. 그것도 부풀려진 통계하에서 영 점 팔 퍼센트니까 사실상 영 점 팔 퍼센트가 안 되죠. 부산 인구가 삼백만 명이라고 봤을 때 영 점 팔 퍼센트 이러면은 한 뭐 이십만 명 조금 넘는 그런 수이지만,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 중에 아주 소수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언약의 눈이 우리 믿는 사람들 위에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로 말미암아 복이 이 땅에 흘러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보여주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외의 백성들이 뭘 하든지 죄를 짓든지 힘으로 우리를 압도하려 하든지 그것은 하나님의 관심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관심사는 오직 우리의 삶에 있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이 얼마나 거룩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가, 거기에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어찌하든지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의 소망 삼아서 오늘도 거룩한 삶으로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이 있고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눈길이 있고 저희들에게 본받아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이 있사오니 오직 저희들은 이 거룩한 모범을 따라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